안녕하세요. 중삼 영어 팔월 학력평가 사 번부터 칠 번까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There are many reasons why I love movies. 내가 영화를 좋아하는 데는 많은 이유가 있다. First of all, 우선 첫 번째로 Movies take us all over the world. Take 사람 어디 그러면 어디로 데려가다 이런 뜻이죠. 영화는 우리를 전 세계로 데리고 간다. We can see beautiful sights and learn about interesting cultures without ever leaving home. 우리는 아름다운 광경과 흥미로운 문화에 대해서 알 수 있고 without ever leaving home. Ever는 강조인데요. 여기서는요. 집을 떠나지 않고서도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I like Tim Burton, the movie director. 자, 이건 동격입니다. 나는 영화 감독인 팀 버튼을 좋아하는데 because he has a wonderful imagination. 그는 아주 놀라운 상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Movies also show us how other people live and solve their problems. 영화는 또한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그들의 문제를 푸는지 해결하는지를 보여준다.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게 movies are just fun. 영화는 그죠? 재밌다. 아주 재밌다는 거죠. After a hard day at work, 직장에서 아주 힘든 하루를 보낸 후에 it feels good. 기분이 좋아진다. To sit down, 앉아서 and be entertained by a good movie. 좋은 영화에 의해 기쁘게 되는 거죠. 네, 이 문장 중에서 흐름과 관계없는 것은 이 번, 나는 영화감독 팀 버튼을 좋아한다는 건 상관이 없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예, 이 번이 되겠죠. 오 번입니다. 어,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Bad drivers have several patterns of behavior. 나쁜 운전자들이라고 한 거는 여기서요. 운전자를 어, 난폭하게 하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have several patterns of behavior. 몇몇 행동 양상, 양식이 있다. First of all, 우선 지난번 지문에서 배웠던 거죠. 첫 번째로, they often change lanes. 그들은 자주 차선을 바꾼다. And don't use their turn signals. 그리고는 방향 전환한다는 신호를 보내지 않죠. 깜빡이 켜지 않고 그냥 들어옵니다. 여기 blank 있고요. They are rude to other drivers. 그리고 그들은 다른 운전자들에게 무례하다. Rude. 어떤 식으로 무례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They get too close to the car. 그들은 너무 자동차에 가까이 확 들어오는 거죠. In front of them. 그들 앞에 있는 차에 너무 가까이 붙어서 and they honk their horns. honk는요, 원래 차량 경적을 울릴 때 honk라는 단어를 씁니다. honking이라 그러죠. 그래서 빵빵 하는 거. They also ignore the speed limit. 그들은 또한 속도 제한을 무시합니다. And drive as fast as they want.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만큼 빠르게 운전합니다. 난폭한 거죠. Their driving is very dangerous for other drivers on the road. 그들의 운전은 어, 도로에 있는 다른 운전자들에게 굉장히 위험하다.
여기는 지금 그 여러 가지 양상 중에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빈칸에는 그러니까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 덧붙여서 이런 말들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at last 드디어 마침내, instead 대신에, however 그러나, in addition 게다가 이렇게 하면 되겠죠. For example은 예를 들면이니까요. 자, 그럼 어, 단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attern, behavior, lane, turn signal, rude, honk, horn, ignore, speed limit, at last, instead. 육 번입니다. 역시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Do you want to make a room seem blank? 당신은 당신의 방이 이렇게 보이기를 원하십니까? Make 나오고요. 목적어 그리고 동사 원형 나왔습니다. There are several ways to do this. 이렇게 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One way is to paint the room a light color. 한 가지 방법은 뭐냐면요. 어, 방을 밝은 색깔로 칠하는 겁니다. White, pale yellow, and beige are good choices for your paint color. 흰색이나 옅은 노란색 아니면 베이지색이 are good choices, 좋은 선택입니다. For your paint color. 페인트 컬러로서 좋은 색깔이고요. Also, 또한 두 번째 방법이죠. It's a good idea to cover the windows with simple shades. 창문을 단순한 차양, shade, 그러니까 뭐 블라인드든지 아니면 무슨 커튼이든지 하던데 단순한 무늬, 단순한 것으로 덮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Since, 자, 여기서 since는요, 뭐뭐이기 때문에거든요. 왜냐하면 heavy fabric curtains, 무거운 천으로 된 커튼은 can make a room seem small. Make 목적어 역시 seem 동사원형 나왔습니다. 어, 무거운 천으로 된 커튼은 방을 작아 보이게 하기 때문이다. 아하, 그러면 아까 그 처음에 있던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될지 지금 좀 감이 잡히죠? Don't put too many pieces of furniture in the room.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방에 너무 많은 가구를 놓지 마세요. 어, piece of furniture 그러면요, 가구 한 점이거든요. 근데 여러 점이니까 many pieces 했습니다. 너무 많은 가구를 놓지 마십시오. That will make the room look crowded and even smaller. That, 즉 여기요. 방에 너무 많은 가구를 놓는 것 그 자체가 다 that으로 받았고요. 그것은 방을 make 목적어 그리고 동사 원형인데요. 두 개가 어, look crowded, look이 나왔네요. 방을 더 복잡하고 and even smaller, 심지어는 훨씬 더 작아 보이게 할 것이다. One last trick. 그리고 마지막 비결이 나왔습니다. 지금 세 가지 나왔어요. 마지막 트릭은요. Is to put some large mirrors in the room. 방에 커다란 거울들을 놓는 것. 그래서 거울을 통해서 공간이 더 넓어 보이게 하는 그게 바로 세 번째 비결이 되겠습니다. 그럼 빈칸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것은 뭘까요? 그렇죠. 지금 다 방을 커 보이게 하는 비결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neat는 깔끔한 거고요. cool은 시원한 거고, brighter 더 밝은 거, comfortable 편안한 거 되겠죠?
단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Pale, shade, fabric, seem 형용사 나온 뭐뭐처럼 보이다. 우리 어, 육과에서 배웠던 it seems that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라는 표현과도 연결됩니다. Crowded, 혼잡한, 복잡한. Trick, 비결입니다. 칠 번입니다. 역시 빈칸 추론 문제고요. Sally's success is due to her blank. 자, due to 그러면은요, 뭐뭐 때문에거든요. 셀리의 성공은 그녀의 blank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Her store, Sally's Cakes. 그녀의 가게, 이름이 셀리의 케이크입니다. 셀리의 케이크라는 그녀의 가게는 specializes in 뭐뭐를 특별히 분화해서 이것을 어, 자기의 전문화한 분야로 하는 거죠. Creating beautiful cake boxes. 아름다운 케이크 상자를 만드는데 전문화된 그런 어, 가게입니다. She explains, 그녀는 설명하기를 It's my job to know the taste of my customers. 이것이 내 직업이에요. 직업이 뭐냐면 to know the taste of my customers. 제 고객들의 취향을 아는 것이 제 일입니다. She also makes an effort. Make an effort, 노력하다 이런 얘기죠. 뭐 하는데 노력을 하냐면 to find out what's going on in her customers' lives. 자, what's going on 그러면 무슨 일이야 이런 얘기죠. 그녀의 고객들의 삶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알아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She says, I always ask them about their kids, their hobbies, et cetera. 그녀가 말하기를 나는 항상 그들에게 물어봐요. 아이들은 어떤지, 취미는 뭔지 이런 걸 물어본다는 거죠. et cetera 등등. She always tries to delight her customers. 그녀는 항상 자기의 고객들을 기쁘게 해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Because of her effort, 그녀의 노력 덕분에, 노력 때문에 her store has become very popular. 그녀의 가게는 아주 인기가 있습니다. It's my favorite place to shop. 내가 소, 어, 쇼핑하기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I recommend Sally's to all my friends. 저는 셀리네 가게를 제 친구 모두에게 추천한답니다. One of her regular customers said. 그녀의 단골 손님이죠. 고정적인 고객 중에 한 명은 이렇게 말한다는 얘기죠. 자, 그럼 빈칸에 가장 적절한 것은 어, 셀리의 성공은 무슨 덕분이다? Good brain, 머리가 좋아서? Hard work, 열심히 일하는 거. Diligent clerks, 부지런한 점원들. Good fortune, 행운인가요? Educational background, 교육적인 배경 덕분에? 아니죠. 답은 이 번 hard work입니다. 단어 한번 읽어볼게요. Success, due to, specialize, create, taste, customer, make an effort, et cetera, delight, recommend, regular, diligent, fortune, educational, background.